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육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이 일상생활에서 이용되는 사례를 나타낸 것이다. 자, A부터 봅시다. 수영장물의 소독제. 자, A 뭐니? 염소, 염소, 씨엘. 됐죠? B, 비료. 삼 대 비료가 질소, 인산, 칼륨이죠? 엔피케이, 그죠? K입니다. K, 칼륨. 칼륨, 알칼리 금속에선 칼륨. 됐죠? 상처 소독약, 아이오딘, 아이오딘, 요드라고 그러죠. 아이오딘, 그죠? 쓰죠? 휴대전화 배터리, 어, 리튬 쓰죠. 리튬, 그죠? 됐죠? 문제 없지? 그럼 바로 풀면 되겠네? 자, 기억번에 A와 B가 같은 종이냐고? A가 염소고요. B가 칼륨이죠? 같은 종 아니죠? 염소는 십칠 족, 칼륨은 일 족, 그죠? 염소는 할로젠, 칼륨은 알칼리 금속. 아니지, 그죠? 이번에 A와 C는 상온에서, 어, 실온, 상온 같은 말, 같은 상태냐고? 음, 보통은 이십 도, 이십오 도씨 말하는 거야. 그죠? 우리 열심히 썼는데 A가 지금 씨엘이죠? C가 지금 I지, 그죠? 지금 한꺼번에 할까? 자, F, 씨엘, 비알, I 기억날까요? 둘 다 전부 다 넷다, 그죠? 이로 존재하죠. 이온자 분자로. 그 다음에 에프투는 담황색 기체, 담황색 기체. 됐죠? 씨엘투는 황록색 기체, 즉 A는 기체야, 기체. 황록색 기체. 됐죠? 브로민, 적갈색 액체, 적갈색 액체. 아이오딘, 흑자색 고체, 고체죠, 고체, 그죠? 그 같은 거 아니죠? A는 기체, C는 고체잖아, 그죠? 틀렸다. 틀렸지? 문제 없죠? 자, 디귿번에 D를 물에 넣으면, 자, D가 리튬이죠, 리튬. 리튬. 여기 빼볼까, 이렇게? 살짝 빼볼까요? 자, D를 물에 넣잖아. 그럼 D가 리튬이잖아, 리튬. 리튬을 물에 넣으면요, 알칼리 금속이죠? 어, 격렬하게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엘아이오에이치 염기성 수용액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수소기체 발생하죠. 그죠? 될까? 됐죠? 문제 없지? 숫자 맞추면 이렇게 두 개씩 되는 거야. 두 개, 두 개, 두 개. 그죠? 되겠죠? 어쨌거나 물에 넣으면 격렬하게 화학 반응이 일어나. 맞아. 어, 수소, 뭐 심지어는 불꽃 나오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화학 반응 납니다. 됐죠? 반응 잘해요. 알칼리 금속은 물하고도 반응 잘하고 공기 중에 산소랑도 반응 잘하고 잘해요. 반응성이 엄청 커요. 그죠? 됐지? 리을번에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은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지. 다른 물질과 반응을 잘해. 그죠? 여러 가지 화합물 당연하죠. 그죠? 어, 둘 다 반응 되게 잘해요. 됐죠? 맞는 말입니다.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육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과 리을이 맞습니다.